안녕, 안녕하세요. 빈센투자 산타펀드입니다. 음, 지금 수원의 광교 신도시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 보니까 온 동네가 핑크핑크하고 막 벚꽃들이 휘날리네요. 네, 우리 요즘 주식들도 잘 올라가고 있죠. 네, 음, 제가 주식 투자 일지처럼 그렇게 유튜브 채널을 좀 관리하려고 했는데, 음, 주식 투자에 대한 내용은 이상하게 그냥 말 그대로 저 진짜 저 혼자만 음, 기록하고 보게 되네요. 예, 이번에도 사실은 제가 인텔이 저평가돼 있다는 얘기를 계속 좀 했었잖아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뭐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사실 그런 얘기도 계속 했었는데, 그래서 인텔을 한 지금 삼천 몇백만 원치를 사놨어요. 사실은 제가 그래서 평단이 이십팔 점 오에 오 달러에 한 구백 주 좀 안 되게 있거든요. 한 팔백오십 주 정도 있어요. 그런데 음, 지금 인텔 주가가 이십사 달러, 오 달러인가까지 찍고 지금 다시 반등해서 삼십이인가 그까지 갔잖아요. 예, 사실 재미를 좀 보고 있는 편이죠. 네, 인텔로 재미를 좀 보고 있는데, 음, 함께 저, 저랑 같이 인텔을 들어간 사람이 있어서 함께 기뻐할 <laughs> 그럴 만한 계기는 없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여하간 이번에 인텔은 좀 더 한 그래도 사십 몇 달러까지는 갈 거라 생각해서 좀 더 보유를 할 건데요. 네, 한번 지켜보시죠. 여하간 인텔도 제가 투자한 지 한, 어, 일 년은 넘은 것 같아요. 그렇게 장기 투자를 하면서 막 가격이 떨어질 때 더 많이 사다 보니까 이제 저평가된 애들은 이렇게 떨어졌을 때 확 많이 사면 오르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언젠간 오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사실 저점을 좀 정확히 봐야 되는데 그 저평가된 주식을 찾는 게 참 쉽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대표적인 실패 사례 있잖아요. 엘지생활건강 지금 <laughs> 천만 원 가까이 들어있고 지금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상태입니다. 음, 그러니까 천만 원이 오백만 원 됐는데 엘지생활건강도 지금 저평가 세션이 기간이 왔다 생각해서 전 더 넣을 거예요. 근데 뭐 그걸 그냥 단순히 그냥 제 엘지생활건강이 저평가 구간이라는 건 제 의견이니까 뭐 따라 들어가실 필요는 또 딱히 없고, 각자 저평가된 우량주를 잘 찾아가는 게 주, 주식 투자의 승리 공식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음, 오늘은 좀 제가 주식 투자에 대해서 좀, 아, 유튜브 채널에 대한 기록에 대한 방향의 좀 변경을 고하고자 지금 잠시 지금 채널을 열었, 지금 방송을 열었어요. 음, 뭐냐면은 주식 투자는 근데 정말 진짜 말 그대로 진짜 저 일기장이 되는, 되어 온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나쁘진 않은데 지금 제가 어, 의, 의도적, 의도치 않게가 아니지, 우연히가 아니라 제 극히 제 의도적으로 음, 좀 더 음, 개를 잘 키우는 훈련을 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이 되고자 지금 둘째 강아지까지 입양을 했거든요. 동경이, 제구. 그래서 이제 다견 가정의 가정이 됐습니다, 제가. 네. 그러다 보니까 단순히 일기처럼 기록하는 주식은 유튜브에 올리기에는 어, 조금 너무 퍼스널한 토픽이 돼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말고 제 진돗개, 블랙탄 진돗개 산타랑 음, 제구, 댕견, 동경이, 루돌프와의 함께 지내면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에피소드, 그리고 훈련을 통해서 얘들이 변해가는 그런 과정 같은 거를 제가 메인 토픽으로 올릴까 해요. 네. 그래서 유튜브 채널의 주제 변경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자 오늘 방송을 켰고, 오늘 경치가 참 좋습니다. 네. 예, 지금 벚꽃들이 여기도 지금 뒤에 보면 엄청 그 벚꽃들이 많이 휘날리고 있어요. 저도 벚꽃을 막 맞으면서 왔는데, 음, 진짜 내일 뭐 다음 주는 벚꽃도 다 지겠네요. 그렇게 시간이 참 한정적이에요. 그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는 시간도 한정적이고, 주식 투자는 더 이상은 제가 여기서 언급을 많이 안 할 거예요. 주식 채널에서는 그냥 가끔 제가 진짜 수익률을 뭐 자랑하고 싶거나 한 그 정도 딱 그런 기분이 들 때만 언급을 할 거고, 어지, 어지간해서 이제 주식 채널, 주식에 대한 얘기는 안 할 거예요. 다만 음, 주식에 대해서 뭐 정말 한 가지 마지막으로 좀 하고 싶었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 모두 제가 따로 언급은 안 했지만 다 같이 저평가된 우량주를 잘 사보도록 합시다. 네, 사실 뭐 그런 대가들이 그냥 하는 얘기를 너무 우리 모두가 특별히 뜻을 생각 안 하고 받아들이는 경우도 많아요. 이를테면은 뭐 주식 투자에서 승리한 방법은 우량주를 사놓고 그냥 수면제를 먹고 몇십 년을 기다려라 뭐 이런 이야기도 간혹 하는데, 그런 얘기를 하고 우량주를 그냥 마구잡이로 사는 사람도 있는데, 우량주도 우량주 나름이에요. 저평가된 애를 잘 사야지. 저도 엘지생활건강 분명히 대한민국 코스피에서 우량주 맞거든요. 근데 많이 샀는데 점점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게 원래 돌아오는데, 제가 지금 나이가 곧 사십인데 이게 이십 년 뒤에 다시 turnaround를 한다 이렇게 돼버리면 큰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가다가 우량주를 그냥 여기 가다가 아무 점에나 있는 놈을 사는 게 아니라 그 떨어졌다가 몇십 년 뒤에 올라온다 그러고 간다, 이건 큰 의미가 없어요. 사실 사람이 벚꽃도 다음 주면 다 지는 거예요. 더 이상 시간이 무한하지가 않습니다. 저희도 시간이 무한하지 않아요. 저 이제 내년에 사십인데 내후년에는 오십, 이십 년 뒤엔, 아, 내후년이 아니지, 십 년 뒤에는 오십, 이십 년 뒤에는 육십, 칠십, 삼십 년 뒤에는 칠십, 오십 년 뒤에는 저는 없을 수 있어요. 이 세상에. 시간은 유한하지 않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빨리 갈 수 있는 투자 방식을 골라야 합니다. 그래서 끝으로 끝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주식 투자에 대해서는 우량주 사는 건 좋아요. 근데 망하지 않을 우량주를 사는 건 좋은데 고평가된 애를 사지 말고, 그래서 그냥 무조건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가서 하는 거, 뭐 이십 년 기다려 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때는 저희도 이십 년 뒤엔 돈을 어떤 방식으로 융통을 해야 될지도 모르고 어디 쓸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뭐, 뭐 장가 시집을 가야 될 수도 있고 그때 깨서 써야 될 수도 있는 거고, 음, 부모님이 무슨 일이 있으면 거기 보태드려야 될 수도 있는 거고, 자녀가 뭐 그때 가서 시집 장가를 간 다음 그때 또 이게 주식이 턴하기 전에 써야 돼버린, 써야 될 일이 생겨서 주식을 팔아버리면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요. 그래서 결론, 정말 단순하지만 저평가된 주식을 사는 방법을 공부를 많이 해서 꼭 그냥 우량주 말고 우량주 사서 잠들지 마시고 저평가된 우량주를 사서 이, 삼 년 잠들고 재미를 볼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네, 저평가된 녀석을 사서 이, 삼 년 된, 이, 삼 년 뒤, 짧게는 일 년 뒤에 수익을 봐도 뭐 그건 중기 투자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죠. 전 옥시덴탈도 그렇게 재미를 봤고 현대미포조선도 사실 팔았으면 재미를 봤겠지만 팔지는 못했죠. <laughs> 그리고 인텔도 슬슬 재미를 보는 시기가 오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평가, 그리고 엘지생활건강은 제가 대표적으로 실패 사례입니다. 지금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물려있는데 지금 천만 원이 오백만 원 됐어요. 이게 다시 천만 원이 될 때까지 기다린 다음 정말 시간이 아깝겠죠. 근데 다행히 이거 오백, 천만 원이라는 돈이 그렇게 큰 돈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물 좀 타가지고 다시 천만 원, 이게 엘지생활건강이 지금 원래 가격을 찾아갈 때는 재미있는 순간이 될 수 있도록 제가 물을 좀 타놓을 거예요. 네, 여하간 올해는 엘지생활건강에 대해 물을 좀 탈 겁니다. 여하간 그렇습니다. 네, 그럼 다들 뭐 제가 주식 굳이 주식 얘기를 하지 않고 제 블랙탄 진돗개 산타랑 그리고 제구동경이 루돌프의 양육 일기만 쓰더라도, 음, 훈련 일지만 쓰더라도 즐겁게 봐주시길 바래요. 그게 더 재밌을 수도 있어요. 그냥 누구나 한, 누구나 그냥 어느 채널에서나 대중적으로 다루는 투자보다, 투자하기보다 전 우리 토종개 동경이를 뭐 토픽으로 하는 유튜버들은 잘 없잖아요. 제가 뭐 거의 사실상 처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럼 다 열심히 응원, 응원해주시고, 그리고 진돗개 동경이 좋아하시면 구독, 시청 많이 해주세요. 네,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지금 전 들어가 볼게요. 버스 시간이 다 와가는 것 같아요. 평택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바이.